바꿔왔습니다. 아까처럼 똑같이 접어볼게요. 똑같이 접고 그러면 윈드밀 코어가 완성되었습니다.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 이 프레임 부분을 살짝 벌리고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어줍니다. 이러고 이 부분만 열면 이 체크메이트가 완성됩니다. 이러고서 접어줘야 돼요. 다시 접고 또 다시 닫고 닫고 접고 이렇게 그리고 접었던 프레임 부분만 다 덮어주세요. 그럼 이 프레임 기본형 모양으로 프레임 기본형에서 가운데 선을 맞춰서 세모를 접어줍니다. 이때 주의사항은 이 부분이 안 벌려지니까 이 부분만 이렇게 해서 접습니다.
이쪽도 그리고 이 안쪽 부분만 한쪽만 꽃, 꽃처럼 꽃줄기 같은 걸 이렇게 접어주고요. 그럼 이렇게 돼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줄 거예요. 한 군데만 꽃 모양 접고 이렇게 접고 한 부분만 꽃다발 한 꽃을 접고 다음에 한 부분만 꽃다발을 접고 이렇게 그리고 꼬랑 프레임에 한꺼번, 한꺼번에 이렇게 밖으로 벌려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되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이, 이 안에 들어갈 그립을 접어줄게요.